이번 영상에서는 CES 이천이십이에서 최고 혁신상을 수상한 스타트업의 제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고 혁신상은 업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제품 또는 기술에 수여하는 상인데요. 올해 수여된 스물한 개 최고 혁신상 중 삼분의 일 정도가 스타트업에게 돌아갔어요. 이 중 하나는 우리나라 스타트업이 차지했죠. 여섯 개의 제품 중 대다수는 건강, 스마트홈 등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관계 있는 제품, 기술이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최고 혁신상을 받은 제품들 외에도 씨이에스에 또 어떤 스타트업들이 신기한 기술을 가지고 왔는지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눈길을 끌었던 건 프랑스 스타트업 그래필의 테스트앤패스였습니다. 테스트앤패스는 센서가 내장된 휴대용 키트로 생체 지표를 확인해 몸 상태를 진단하는 기기인데요. 스마트폰과 연동해 사용해요. 키트에 체액을 묻히면 삼 분 안에 스마트폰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여부를 확인해 개인 보안 출입증을 발급해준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건강 관련 기술에 많은 관심이 쏠렸다는 걸 알 수 있죠? 코로나십구로 집에 있는 시간 역시 늘어나면서 스마트홈 카테고리의 기술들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캐나다 기업 오토의 스마트 스프링클러 오토론, 역시 캐나다 기업인 레인스틱의 와이파이 연동 샤워기 레인스틱 샤워가 최고 혁신상을 차지했죠. 오토론은 잔디에 자동으로 필요한 만큼 물과 비료를 주는 스마트 기기입니다. 인터넷으로 날씨 정보를 스스로 체크해 날씨에 따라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 수도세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여준다고 해요. 스마트폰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태양광을 사용해 전원을 연결할 필요도 없죠. 레인스틱 샤워는 와이파이로 작동하는 원형 샤워기인데요. 샤워를 하면서 쓴 물을 샤워기 하단부에 펌프로 끌어올린 후 필터링과 자외선 살균을 거쳐 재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레인스틱은 이 제품이 물과 에너지를 최대 팔십 퍼센트 절약할 수 있게 해준다고 설명했죠. 스마트홈을 넘어 스마트시티 관련 기술을 선보인 스타트업도 있었습니다. 네덜란드 업체 비디오 윈도는 디스플레이를 이용해 동영상을 띄울 수 있는 투명한 창을 출품했는데요. 투명도를 조절해 유리를 화면으로 바꾸고 적정한 밝기로 동영상을 송출할 수 있어요. 반사 억제 기술도 적용돼 눈부심을 막아주고요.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건물벽 전체가 디스플레이로 활용될 수 있는 거죠. 동영상은 아직 흑백으로만 구현되지만 전력 소비를 크게 줄여 기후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현재 유럽의 일부 공항에서 이 기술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비디오윈도 측은 앞으로 병원, 학교, 쇼핑몰 등 다양한 건물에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이 밖에도 네덜란드 기업 오션그레인저의 오션 배터리도 최고 혁신상을 받았는데요. 오션 배터리는 해상, 풍력, 태양광에 남는 전기로 물을 끌어올렸다가 전기가 부족할 때 댐처럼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이에요. 다음으론 우리나라의 스타트업 펫나우의 기술을 살펴보겠습니다. 강아지의 코 무늬는 사람의 지문처럼 제각기 다른 모양을 띠는데요. 이에 착안해 펫나우는 반려견의 비문, 즉 코 무늬를 통한 신원확인 서비스를 내놓았어요. 스마트폰에서 펫나우 앱을 실행해 펫나우가 자체 개발한 세 가지 인공지능을 통해 반려견의 코 사진을 선명하게 찍을 수 있고 비문 사진을 견주와 강아지 신원과 함께 등록할 수 있어요. 스캐너 같은 전용 장비 없이 앱만으로 강아지의 신원 정보를 조회할 수 있어서 반려견을 잃어버렸을 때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죠. 다음으로는 최고 혁신상을 받지는 못했지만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던 스타트업 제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스타트업 그래핀 스퀘어의 그래핀 키친 스타일러가 현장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 제품은 유리 사이에 그래핀이라고 불리는 소재를 넣은 제품이에요. 제품 위아래가 투명해 토스트가 있는 정도를 실시간으로 알 수 있죠. 그래핀이란 흑연에서 벗겨낸 한 겹의 탄소 원자막으로 강철의 이백 배에 달하는 강도와 높은 열전도성, 얇은 두께와 탄성, 투명성 등의 특성을 두루 갖춰 꿈의 신소재로 불립니다. 하지만 대량 확보가 어려워 그동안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그래핀 스퀘어는 이와 관련한 특허를 낸 후 작년부터 그래핀을 활용한 전자제품을 생산하고 있어요. 코골이 해결 베개 모션필로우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모션필로우는 헬스케어 가전 전문기업 텐마인즈의 제품인데요. 기존의 코골이 완화를 위한 제품들이 신체에 직접 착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 것과 달리 평소와 똑같이 베개를 베고 잠들면 자동으로 작동한다는 점이 강점이에요. 사용자가 수면 중에 코를 골게 되면 모션 시스템이 정확하게 그 소리를 탐지해 베개 속에 있는 에어백을 팽창시켜 사용자의 머리를 천천히 움직여주는 방식으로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코골이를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전자파가 발생하지 않고 수면 방해를 최소화하는 소음 방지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고 사용자의 코골이 소리를 분석해 학습하는 알고리즘 기술력까지 적용되어 있죠. 영국 기업 엔지니어드 아츠가 선보인 휴머노이드 로봇 아메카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엔지니어드가 마련한 전시 공간은 아메카를 보려는 사람들로 매순간 북적일 정도였는데요. 인공지능을 적용한 이 로봇은 음성은 물론 표정과 손짓까지도 사실적으로 표현하고 관람객들에게 먼저 질문을 던지는 등 한 단계 높은 의사소통 능력까지 보여줬습니다. 아메카는 현재까지 나온 휴머노이드 로봇 중 가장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지금까지 씨이에스에 참여한 스타트업들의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봤는데요. 건강, 스마트홈, 지속 관련 에너지 관련 기술들이 특히 돋보였던 것 같죠? 내년 씨이에스에는 또 어떤 신기술들이 등장해 우리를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번 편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다음 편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